항균 TPU 도마 설명해 드릴게요. 색상도 바뀌고 사이즈도 중형, 소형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선명한 빨간색, 선명한 초록색 이렇게, 그래서 약간 김치 써시고 야채 써시고 이런 식으로, 여기도 위에 보면 야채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야채나 과일 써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색상이 아주 톤 다운돼서 고급지게 나왔다. 요것만 다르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같이 구매하시면 금액도 예전에 제가 해드린 것처럼 30%의 멤버가에서 요 사이즈 도마 나온 것 중에선 가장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도마를 아주 설명을 열심히 드리려고 다양하게 가지고 왔어요. 제가 도마 설명 드릴 때 정말 제가 보기에 TPU 도마가 가장 좋다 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도마를 좀 가지고 왔어요. 스텐 도마, 나무 도마도 유행이고, 근데 나무 도마, 스텐 도마가 얇은 게 아니라 꽤 두께가 있어요. 그리고 무겁다고 하더라고요. 304 스텐 도마래요. 막 양면이 다 스텐은 아니고 앞면은 스텐이고 뒤에는 PP 소재래요. 근데 받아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너무 무겁다고. 근데 그 도마를 갖다가 맨날 맨날 깨끗이 씻어서 맨날 맨날 말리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그 큰 도마도 그렇게 큰데, 그렇게 묵직한데 그걸 씻어서 바짝 말려서 쓰실 수 있을까? 소리가 <laughs> 저는 칼끼리 이렇게 쇠끼리 부딪히는 소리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하다 보면 소리가 좀 많이 나고 칼자리도 많이 난대요. 그리고 칼이 무뎌진다고 하더라고요. 쇠랑 쇠끼리 하니까 얼마나 무뎌지겠어요. 그래서 저는 스텐 도마는 잘 모르겠고 나무 도마도 아무리 좋아도 쓰다 보면 좀 파일 것 같고 무게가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쓰신다면 TPU 도마를 정말 권해드려요. 소리가 좀 많이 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저희 TPU 도마, 자, 요 정도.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세게 때리면 누가 이렇게 썹니까? 근데 소리 진짜 안 나잖아요. 소리 안 납니다. 여기 같은 데 거예요. 근데 요게 정말 좋은데 너무 커서 보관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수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거 쓰고 있거든요. 같은 거예요. 오래 썼는데 특별히 보이세요? 칼자리 난 거 하나도 안 보이시죠? TPU 도마가 이게 좋아요. 칼자리가 진짜 안 나요. 칼자리가 정말. 그리고 자, 제가 쓰고 있는 또 실리콘 도마입니다. 이 흐늘흐늘한 거 보이세요? 실리콘은 좋긴 좋은데 너무 흐물흐물해요. 이렇게 너무 흐물흐물해요. 이게 도마도 너무 가벼우면 이게 밀릴 수 있잖아요. 유튜브 요즘 보면 요리하는 거 올려놓는데 도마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쓰시는데 어떤 분이 써는데 계속 도마가 뒤로 밀리는 거예요. <laughs> 보면서 아, 진짜 저 아무 도마나 쓰면 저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는 좋은 게 얘도 소리 많이 안 나죠. 소리 많이 안 나는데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잘 안 보여요.
이게 칼자리가 너무 많이 났어요. 중간중간 막 파여 있어요. 엄청 파였어요. 제가 뭐 하다가 팍 한번 때렸더니 바로 파이더라고요. 그래서 실리콘은 이렇게 부드럽고 가벼워서 좋은 건 있는데 많이 파이고 칼자리 많이 생기고 많이 파이고 사이사이에 지금 곰팡이도 좀 있어요. 이거 안 써야 되는데 <laughs> 막 써는 거 할 때 쓰고 좀 있거든요. 제가 도마를 굉장히 여러 개 놓고 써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흐물흐물하다. 근데 이제 TPU 도마는 그 정도 흐물흐물하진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는 잘 안 되죠? 보이시죠? 그 정도 흐물흐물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실리콘 좋은 장점, 가볍다, 소리가 안 난다. TPU 도마도 그 장점이 있고요. 대신에 얘는 너무 흐물흐물거리는데 얘는 어느 정도 단단함이 있다. 그래서 좀 지지가 된다. 그래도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해서 옮기시는 정도는 가능하시다. 이게 되게 또 장점이고요. 요것도 보여드려야죠. 타파웨어 도마입니다. 이 타파웨어 도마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타파웨어 도마. 자, 요거 <laughs> 칼자리 <laughs> 저희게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플라스틱의 재질 특성상 칼자리가 제일 많이 납니다. 하얗게 보이시죠? 이 칼자리 나는 게 많이 보이네요. 곰팡이 같은 건 잘 안 쓸어요. 저희도 플라스틱 워낙 좋은 거 쓰니까. 제가 이 도마 쓴 지 좀 됐는데 곰팡이는 안 쓸었어요. 그 대신에 칼자리는 좀 많이 나고 소리가 딱딱딱딱 아무래도 소리가 좀 나죠. 이제 내 좋은 점은 단단하니까 이렇게 딱, 딱 단단하게 모양 잡힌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으실 거예요. 자, 소리 차이가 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TPU 도마가, 자, 이 실리콘 도마와 이 플라스틱 도마의 딱 중간이라고 말씀을 제가 드리잖아요. 단단함도 중간. 그래서 TPU 도마가 전 가장 좋다라고 <laughs> 정말 자신 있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어요. 칼자리 안 나고, 칼자리 안 나고, 가볍고. 그리고 제가 아까 이렇게 내려놨는데 막 밀린다고 했잖아요. 안 밀려요, 얘도. 책자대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유연하고 가벼워서 손질한 재료를 옮기기에 용이하고요. 그 말씀드린 것처럼 플라스틱 이렇게 배임이나 색배임이라든가 플라스틱처럼 이렇게 패이는 이런 게 없고요. 이게 150도 내열 테스트 완료한 거예요. 그래서 삶아 쓰셔도 되는 항균 TPU 도마고요. 이렇게 식재료가 이렇게 있으면 잘 달라붙어요. 그래서 막 돌아다니고 막 하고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쓰시기 편하시다. 이렇게 얇다고 해서 이게 막 움직이거나 쓰시기 힘들 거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세요. 너무 두꺼운 도마, 이제 저는 쓰기가 굳이 이렇게 두꺼울 필요가 있을까, 무거운 도마를 쓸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장점이 쫙 달라붙고 단단하면서도 칼소리도 많이 안 나고 소독도 가능하시고 아주 장점이 많은 도마입니다. 그래도 나는 이렇게 나는 이렇게 쨍하게 김치 도마 쓰고 야채 도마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직 요 빨간색하고 제가 초록색은 재고가 좀 있어요. 똑같이 이거는 30%로 제가 드릴 때 20% 드려왔지만 30% 드릴 수 있으니까 말씀해 주시고요. 나는 요번에 새로 나온 도마가 진짜 톤 다운돼서 너무 고급지고 깔끔하다. 미니 도마도 쓰고 싶다 하시면 요 색깔로 말씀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미니 도마는 미니라고 해서 두께가 더 얇거나 이러지 않아요. 이것도 굉장히 탄탄하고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뭐 썰으셨다, 과일 같은 거 썰으셨다 그러면 그대로 요건 세팅하셔서 그대로 쓰셔도 되시는. 그리고 내가 잠깐 뭐 조금 쓸 건데 이렇게 큰 거 꺼내기 귀찮다, 너무 번거롭다 하실 땐 정말 좋은, 그리고 어디 가지고 나가실 때 좋은 미니 도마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미니 도마, 그다음에 이렇게 큰 도마 이렇게 나왔고요. 금액만 한번 말씀드리고, 이렇게 같이 구매하시면 정가 88,000원인데 할인하고 멤버가에서 55,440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사이즈만 사시면 10% 할인에 멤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44,550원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작은 사이즈도 이렇게 사이즈 미니만 하시면 10%하고 멤버가에서 26,730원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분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네.